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다른 사람을 바르고자 하거든 먼저 나를 바르고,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자 하거든 먼저 내가 배우고, 다른 사람의 은혜를 받고자 하거든 먼저 내가 은혜를 베풀라. 그러하면 나의 구하는 바를 다 이루는 동시에 자타가 고루 화함을 얻으리라. 이상은 대종경 요훈품 14장 말씀입니다. 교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내 마음이 무르익어가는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오늘 마음 날씨 괜찮으시죠? 학교 앞 초라하기 짝이 없는 천막집 분식점을 20여 년간 지켜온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자나깨나 앉으나 서나 잠시도 떨어져 본 적이 없는 인꼬부부. 주위에 깨끗한 식당들이 많이 생겨 단골들을 다 잃었지만 부부는 코흘리개 손님의 몇몇을 위해 떡볶이를 만들고 만두를 빚었습니다. 몸살을 호되게 앓고 난 뒤 갑자기 그 집 떡볶이가 생각나 찾아간 날도 부부는 나란히 앉아서 늦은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아, 저녁 드시네요. 떡볶이 1인분 되죠? 아이고, 그럼요. 해드려야죠. 자, 거기 앉아요. 할머니가 먹던 숟가락을 놓고 엉거주춤 일어나려고 하셨습니다. 그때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다시 앉히며 당신은 밥 마저 먹어요. 내가 해줄게요. 그러고는 주방으로 나오셨습니다. 할아버지가 주방에서 떡볶이를 만드는 동안 함께 보던 연속극의 내용을 계속 할머니는 중계해 주셨습니다. 세상에 아까 그 삼촌이 범인이라네요. 거봐요. 내가 뭐랬어. 어쩐지 수상쩍다 했지. 드라마보다 더 재미난 할머니의 중계방송은 떡볶이가 다 만들어질 때까지 계속 되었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내가 떡볶이를 받아들고 나온 후에도 금술 좋은 부부의 밥상머리 대화는 도란도란 그칠 줄을 몰랐습니다. 나는 결혼한 지 2년도 채 안 되는 부부가 심하게 다투고 결국엔 헤어지기로 했다는 얘기가 떠올랐습니다.
교도님들, 아름다운 노부부라는 이야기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서로가 서로를 각각 다른 환경에서 자라다가 이렇게 결혼을 하고 한 가정을 꾸려나갈 때 다른 환경 속에서 익혀진 것들을 서로 맞추고 산다는 거는 쉽지 않지요. 하지만 내가 먼저 배려하고, 내가 먼저 사랑을 주고, 내가 먼저 격려해주고, 내가 먼저 이렇게 그 사람의 좋아하는 것을 하나하나씩 채우다 보면 결국은 이 인꼬 부부인 노 부부처럼 평생을 행복하게 삶을 가꾸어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노 부부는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허름하기 짝이 없는 천막집 분식점을 20여 년간 지켜오면서 서로 그렇게 사랑하고 배려해주고 챙겨주고 이러한 모습을 하루도 놓지 않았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서로서로 다른 생활 속에서 성장하다가 어느 시기에 같이 만나서 이렇게 마음을 챙길 수 있도록, 또 오늘 이런 얘기를 들으시니 서로 상대편의 짝꿍이 더 새롭게 보이지 않으신가요? 우리 교도님들, 오늘 한마음 잘 챙기면서 내 옆에 있는 짝꿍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그런 소중한 시간 되시기를 염원드릴게요. 오늘 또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